네, 안녕하세요. 우리 일월 어, 십날, 일월 십날, 일월 십일 금요일 말씀 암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계속해서 팔 일부터, 팔 일부터, 일월 팔 일부터 해서 어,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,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외우고 있는 중이죠. 어, 일단 오늘 말씀 우리 한번 먼저 세 번, 네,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호와는 시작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하, 어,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어, 네, 좀 길어졌어요. 좀 길어졌죠? 당황하지 마시고 한 번 더 읽어볼게요. 이십육 절 시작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라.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. 자, 한 번 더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. 네. 어, 이 말씀 우리 제 세 번째 설명 똑같이 드리기는 하지만요. 어, 여, 어, 이, 어, 아론의 자손들, 그러니까 제사장들을 말하는 거예요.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축복할 때 이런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. 이런 축복으로, 이런 식으로 축복을 해라, 이렇게 축복을 해라 라고 예문을 주신 거예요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네. 모세에게 이렇게 전달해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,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, 하나님의 얼굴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하게 하시는 겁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얼굴을 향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따스한 얼굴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강을 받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하나님께서 어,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시고 따스하게 바라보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. 너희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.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. 그렇게 전달해라 할지니라 하라. 네. 자, 그럼 우리 오늘 또 마찬가지로, 어, 빈칸 마련해서 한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멈추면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는 거예요. 자, 준비되셨죠? 자, 시작할게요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민수기 육 장 말씀. 아멘. 자, 한 번 더 해봅니다. 자, 가로 한 번 또 늘릴 거예요. 여호와는 그 얼굴을 평강 주시기를. 네, 자, 잘 하고 계시죠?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 가로를 좀 더 늘려보도록 합시다. 여호와는 평강 민수기 아멘. 네. 자, 크게 어렵지 않죠? 크게 어렵지 않죠? 자, 한 번 더 우리, 어, 목소리로 보면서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안 보고 하는 거예요. 자, 준비하시고. 자, 시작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. 자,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? 자, 한번 같이 한 번 더 읽어볼게요. 시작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자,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. 저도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외우지만 늘 외우고 나서 찍다 보면 잊어버리고 찍고 나면 또 잊어버려요. 그래서 계속해서 또 읽어주고 또 읽어주고 또 외우고 또 외우고 해야 되는 게 말씀입니다. 그래야 안 잊혀져요. 어, 그렇지만 혹시라도 잊혀지더라도 우리가 한번 이렇게 외웠던 말씀은 하나님이 떠오르게 하세요. 힘들 때, 기도할 때 하나님 떠오르게 하시니까 말씀이 곧 우리의 힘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안 보고 해볼게요. 안 보고, 안 보고. 여러분 준비됐죠? 안 보고 저희 자막 안 띄워드려요. 자, 준비. 시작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. 한 번 더 해볼까요? 한 번 더. 시작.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 말씀. 아멘. 네. 어, 말씀 잘 외우셨죠? 하나님 우리, 우리에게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. 우리에게 그런 평강을 주십니다. 우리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면서 의지하면서 평강 주시는 우리 하나님 의지함으로 오늘 하루 힘차게 살아가도록 합시다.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